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칼리 상대로 라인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칼리 상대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 뭐야 이게 나이스. 개이득이죠. 아칼리 상대는 감전 들고 솔킬 따기가 참 힘들더라고. 왜냐면은 이게 제바에 도란방패 들고 와서 버티고 이제 순간적으로 붙는 플레이 하면서 갱 하면은 좀 말리는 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성공 들고 천천히 갉아먹어줍니다. 라인 밀고 괴롭히고. 나이스. 수면각 너무 예뻤죠 방금. 이런 식으로 라인 밀어놓고 CS 못 먹게 방해하고, 자 들어오면은 수면 이렇게 견제해줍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킬각이 곧 나올 거야. 그러면은 그때 이제 점화까지 쓰면서 킬각 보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렇게 이제 묻혀주면서 성공 계속 뜯어주고, 자, 저 벽이 넘어져? 우와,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나이스. 잘 뺐다. 어? 큰일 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블린 오고 있긴 한데. 아, 맞아줄걸 이거. 레오나 들어와서 피 뺏어야 되는데. 이블린 오니까 계속 시간 끌어줍니다. 왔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아, 까비. 여기까지 할까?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걸 돌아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잘못 쳤어. 아, 너무 아깝다. 그냥 뒤에 있을걸. 너무 깝쳤는데? 아니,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다 설계죠? <laughs> 수면. 나이스. 잡지 못하겠고. 주도권 확실하게 top에 주면서 이제 유충 봅니다. 자, 도와줄게. 용 뺏지 못하지만 성공 뜯으면서 이제 기분 나쁘게 계속 긁어줍니다. 뺏지 못할 것 같은데 나 그래. 이제 너덜너덜해졌죠 상대팀. 아, 까비. 되나? 나이스. 이런 식으로 조이가 이제 욕먹을 때 계속 이제 poking을 해주니까 상대팀 입장에서는 싸우기도 애매하고 진짜 빼고 싶은데 막 이제 우리가 막 몰아붙이니까 이런 상황을 만들었죠.
아, 형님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자, 루덴 나왔죠? 예, 루덴이 진짜 루덴 많은 게 없더라 느낌이. 내가 요즘에 1코어로 폭시에 많이 갔었는데 루덴 많은 게 없는 것 같아. 이게 쿨감에 마나에 딜까지 한 박자가 이제 너무 잘 박혀 있어서. 잠시만 다 잡자 저 상태야. 풀풀로 나이스. 레오나까지 너무 좋죠 이건. 이렇게 이제 완전히 터트려줍니다. 이게 아칼리를 라인전으로 이제 솔킬을 딱 찢어버린다는 마인드로 라인전을 하면은 오히려 말릴 때가 많거든? 그러지 말고 이제 CS 격차를 벌리고 견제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정말 재밌습니다. 자, 그리고 요번 판은 요네입니다. 요네도 똑같아 진짜. 아칼리랑 느낌 비슷하죠. 도바에 이제 도방에 제바 다 들고 와서 솔킬을 내기 힘들게 이제 버티는 픽이죠 초반에. 그러면은 성공 들고 와서 이런 식으로 사이드를 계속 넣어줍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되면은 감정보다 세. 진짜 수면평, Q평 이렇게 하면 나이스. 요네 앞으로 Q 쓰면 바로 수면 넣어주고 이 빠져서 전혀 이제 요네가 무섭지 않죠. 이럴 때는 최대한 이제 긁어 먹어주면서 까비. 그리고 라인 빨리 빨리 밀지 않아요. 요네 상대로는 라인을 프리징 해줘야지. 요네가 나이스 잡았죠 이건. 요네야 돌아가도 죽는 거고 안 돌아가도 죽는 거야. <laughs> 이렇게 요네 상대할 때는 라인 너무 밀어넣지 않아요. 적당히 밀어넣어서 견제하고 프리징 잡아서 이런 식으로 또 솔킬이죠 이건 또. 자, 어디까지 갈래? 나이스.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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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른은 살겠다. 나이스. 뭐야? 아니 짜오야, 오른이 뺐는데 너가 죽으면 어떡해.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달리가 잘한다. 여기저기 많이 다닌다. 자, 레오나 컷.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니달리까지 봅니다 이거. 큐플 나이스. 제발 제발. 힐까지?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여기까지 잡자. 나이스. 아, 너무 좋죠 이건. 이제 캐리다 이거는. 아니 얘들아, bottom에서 너무 좋았는데 왜 거기서 왜? 와, 짜오가 좀 이상하다. 아니 혼자 뭐 하려고 하지 말고 팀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미드가 다 풀어주고 다니는데 저렇게 하면 섭섭해. 진짜 섭섭해.
오히려 팀의 짐이 되고 있잖아, 니가. 자, 수면 어떤데? 자, 이거 잡지 못하겠다. 어? 잡나? 제발, Q쿨, Q쿨. 아, 까비. 어? 이게 안 죽어? 와, 피 1 남았네. 자, 수면. <laughs> 집에 갔다 오자마자 완전 빈사 상태죠. 자, 어쩔 건데. 어? 어? 제발. 아, 이건 좀 심했지. 레오나 궁까지 쓰는 건 오바지. 아, 이 팀 차이가 너무, 너무 난다. 하지만 굴하지 않고. 나이스. 아, 까비. 안 죽나? 잠시만, 얘들아. 빨리 와줘. 아, 레오나 잘한다? 자, 뒤로, 뒷공으로 빼주면서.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됐다, 여기까지 하자, 일단. 라인 밀고, 바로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러면은 잡기, 어? 이걸 들어온다고? 아이고. 아, 레오나가 날카롭네. 아니, 이걸? 와. 아니, 카이사가 진짜 싫다. 사면데스 했네. 이 판은 내가 캐리해야 되는데, 캐리 못한, 지면 내 잘못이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점수 딸리는데. 아, 이거 뽀삐가 잘한다. 아니, 상대팀이 평균적으로 더 잘하네. top이랑 서폿이 훨씬 잘한다. 아이고, 여기 와드 바뀌면 진짜 취약하거든, 조이가.
학살 중
큰일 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 죽네. 나이스. 하나 잡았고. 되나? 그렇지, 루시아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시안 잘하거든. 느낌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잠시만, 요네 온다. 요네 온다. 그렇지, 짜오. 느낌 있는데?
야, 레오나 피 갈아줍니다. 반피잖아, 맞지? 잠시만, 거기 괜찮아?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당했습니다.
지금 우리 팀이 다 죽었는데 어떻게든지 내가 지켜내야 돼. 나이스. 잡았죠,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진짜. 되나, 이거? 어우, 카이사. 카이사 풀 때문에, 아. 나이스, 잡았네, 그래도. 다행이다. 잠시만, 니달리 수면. 빨리 치든가, 뭐, 어떻게 해봐. 아, 내 뽀삐가 너무 앞라인을 잘 선다. 잠시만, 이거 돼? 그냥 내가 먹어줄게. 바로는 먹었어. 다 죽나, 이거? 일단 살자. 잠시만, 니달리 오나? 이렇게 한번?
적
어? 이게 왜 맞는데?
quadra kill.
아니, 피해지는 거 아니야? 궁으로?
파괴되었습니다.
타이밍이 늦었나? 아니, 진짜 너무 아쉽다. 조이로 캐리하려면은 더 잘했어야 됐는데 너무 아쉽네요. 아무튼 요네는 확실하게 커트 쳐줬다. 이런 식으로 요네 상대하시면은 정말 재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